개인 종목 브리핑, 망한 종목 살리기 Let's go! 테마주 물리신 분 찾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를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주경야독 구독자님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꿋꿋하게 주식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한 주경야독입니다. 자, 여기 옆에 보시면은 주경야독 공식 카톡방 있죠? 자, 주경야독 공식 카톡방은 지금 현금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자, 계속 수익 매도, 현금 확보를 동시에 진행하면서 종목 매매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현금도 넉넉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한미반도체, 비중 실었던 한미반도체 딱 고점 매도 진행한 뒤에 현금 구십 퍼센트 만들어놨죠. 자, 이처럼 하락장이건 반등장이건 상관없이 시장의 흐름에 좀 집중을 해나가면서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매도 중에 있고요. 뭐 시장 상황에 이 종목도 잠깐 흔들렸지만 선정한 종목에 대해서는 자신이 있고 흔들리지 않고 가져가실 수 있게끔 멘탈까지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집중하신다면 자, 이렇게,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수익 같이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뭐 적게는 뭐 오 퍼센트, 팔 퍼센트에서 많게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 수익을 좀 챙겨드렸고요. 자, 오늘도 즐겁게 좀 시장을 보고 있었는데 추천주는 뭐 좋아도 아무래도 그간 시장이 좀 급락을 많이 했던 만큼, 어, 개인 종목 상황은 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날 잡고 카톡방에 개인적으로 가시, 가지고 계신 종목, 뭐 고민되는 종목이 있으면, 어, 좀 달라 이렇게 요청을 드렸습니다. 뭐 혹시 내 종목은 영상에 안 나왔는데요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시간대별로 이제 선착순으로 여기까지 해서 영상 찍어드린 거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후장 개인 종목은 나무기술 유신입니다. 나머지 종목은 제가 카톡방에서 이제 순차적으로 브리핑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나무기술 유신 중에 나무기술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나무기술 클라우드 관련주죠. 국가기관, 은행 등 국내 최대 금융 레퍼런스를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클라우드 플랫폼 구축 지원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엮인 테마가 좀 많은데 우선 순차적으로 디지털 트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디지털 트윈 이슈 잠깐 헤드라인만 보시면은, 자, 이렇게 디지털 트윈, 뭐 미래건설 산업 게임 체인저로 부상하면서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자, 디지털 트윈이란 뭐냐? 바로 현실 세계의 기계나 장비, 사물 등을 컴퓨터 가상현실 세계에 똑같이 구현해서 제품을 만들기도 전에 이 모의 시험을 하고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을 미리 파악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활용되는 기술입니다. 자, 지금 새로운 기술의 신제품들이 쏟아지다 보니까 비례해서 이 디지털 트윈 기술도 함께 발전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나무기술은 이 가상화 분야에서 글로벌 선도업체인 시트릭스사와의 파트너 체결을 통해서 데스크톱 가상화 시장에 본격 진출하고 이 클라우드 사업 부문 클라우드 네이티브 통합관리 플랫폼인 칵테일 클라우드를 개발 및 공급 중에 있어서 관련주에 엮여 있습니다.
잠깐 차트가 유신으로 되어 있어서 나무기술로 변경하고 이어서 드릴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관련주는, 관련주 이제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거는 바로 엔비디아 관련입니다. 자, 나무기술 주가 훈풍, 엔비디아 협력 부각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올해 삼월 레드햇과 공동 출시한 인공지능 플랫폼을 이 엔비디아가 도입하기로 하면서 엔비디아 관련주로도 엮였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시스템 클라우드 중심 전환인데요. 이것도 이슈, 헤드라인만 잠깐 보시면은, 자, 정부가 공공 시스템 클라우드 중심으로 전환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내용은 정부가 공공부문의 클라우드 네이티브 전환에 본격적으로 나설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하면서 기대감의 관련주들이 같이 좀 움직였습니다. 자, 그 중에 나무기술은 질병관리청, 이 환경공단 같은 공공기관, 그리고 현대신한농협 등 금융기관을 고객처로 확보하면서 현재 인공지능, 빅데이터 기술을 연계하는 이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반 플랫폼 사업 확장에 힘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관련주로 엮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하기도 벅찰 만큼 엮여있는 그 테마가 정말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왜 이렇게 못 가나라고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테마에 엮이고 뭐 인공지능 플랫폼 또한 엔비디아가 삼월에 도입을 하기로 만, 뭐 한 만큼 재료 자체는 좀 기대해 볼 게 많은데요. 궁극적으로 실적이 늘어나지 않는다면 당연히 테마주로서의 유통기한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 재료가 엮였음에도 불구하고 실적에서 큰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예전처럼 예전에는 와, 어, 이거랑 엮였어? 실적 박살 나겠네. 완전 좋아지겠네. 해서 이렇게 크게 갔지만 뭐 생각보다 뭐 별로 실적이 달라진 게 없는데 해서 두 방으로 줄어들었고 지금 여기서는 또 한 방으로 줄어들었죠. 자, 이렇게 연속성 있게 가기가 힘들다라는 점을 체크해 두셔야 되고요. 지금 그리고 이거랑 상관없이 시장 자체도 테마주들이 하루도 아니고 오전 오후로 오전, 뭐 오전에는 장대 양봉이 나왔지만 오후에는 음봉으로 막 전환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 굉장히 많죠. 자, 그렇게 흐름이 빠르게 좀 달라진 만큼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무기술은 테마주도 실적이 받쳐줘야지 연속성이 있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점 체크하시고 지금은 테마주 하기에 굉장히 불리한 시장이다라는 점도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종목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자, 지금 기술적으로 보시면은 자, 마지막 여기 끝부분 보시면은 최근에 여기를 기준봉으로 잡을게요. 자, 여기 기술적으로 기준봉 대량 거래량이 확 터졌죠. 자, 그 이후에 다행히 주가 조정이 이렇게 나올 때 물량이 급격히 빠진 거래량이 나온 적은 없습니다. 즉, 다 털고 나가진 않았다라고 해석이 가능하고요. 이 구간, 이 저점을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주가가 튀어 오를 수는 있습니다. 다만 여기 종가 이천이백 원 부근 돌파 여부가 좀 관건으로 보이고요. 지금 문의 주신 분 매수 단가가 이천이백구십 원인데 이 이천이백구십 원이 하필이면 엄청난 저항 라인입니다. 여기 지금 제가 차트에 깔끔하게 보여드리려고 아무것도 설정을 안 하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사실 여기 좀만 설정해 보면은 매물대도 있고 장기 이평선도 있고 딱 볼렌, 볼린저 밴드 중단선을 맞고 추세가 여기서 뚫고 올라가느냐 맞고 떨어지느냐 기로에 있기 때문에 어, 이 구간에서는 좀 비중을 많이 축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비중 축소 후에 나머지 물량은 테마가 그때 가시화되는 게 있는지 확인을 하고요. 그때부터는 최대한 뭐 정말 손절가 짧게 일, 이 퍼센트 뭐 아니면 매수가 이탈하지 않는 선에만 보시면서 추가 상승 시마다 분할 매도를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유신 브리핑 해드릴게요. 자, 유신 보시면은 재건 관련주로 너무 많은 분들이 사시고 엮여 있고 지금 뭐 물려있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재건 관련주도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수주 로드맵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세계 선진국이 치열하게 각축전을 좀 벌이고 있죠. 자, 그런데 뭐 몇 주 전까지만 해도 푸틴의 뭐 암수술이네 파킨슨병이네 심정지설이네 대변을 못 가리네 하면서 뭐 이런 이슈가 계속 나와서 종전하려나 하면서 잠깐 반응을 했었지만 개인 지금 투자자분들 관심이 이쪽에 없죠. 재건 테마주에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어디에 있죠? 바로 이차전지랑 그리고 반도체 쪽에 있죠. 그래서 이렇게 섹터주가 살아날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테마주가 좀 하기가, 어, 투자하기에 우호적인 상황은 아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하시고요. 일단은 지금 개인들 관심이 다른 쪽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또 한번 주춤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얘만 그런 건 아니고요. 이 테마 자체가 다 같이 조정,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어, 이 재건 쪽 테마가 규모가 큰 만큼 그만큼 물려있는 개인들이 많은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테마가 규모가 크기 때문에 물려있는 개미들도 많고 그래서 세력들이 곱게 올려줄 생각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곱게, 어, 자, 이제 이슈만 뜨면은 쭉 간다. 이렇게 좀 기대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런 종목, 이런 테마주들의 특징이 모두가 딱 포기하고 싶을 때쯤 한 번씩 이슈 주고 들어올리고 한 번쯤 이슈 주고 들어올리고 하는 게 딱 종목의 특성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갖고 놀기가 좀 쉬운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투자에 임하시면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테마주를 매매하실 때는 테마가 잠깐 죽거나 관심을 못 받고 시장이 죽어서 같이 떨어져도 버틸 수 있게 추후에 비중을 좀 넣을 수 있게 정말로 찐 수혜주를 잘 거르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도 다행히 이 유신이라는 종목은요, 이 재건 관련 구월 민간합동 우크라이나 재건협력 대표단에 참여한 이력이 있는 그런 기업이죠. 자, 키이우를 방문한 이력이 있는 기업이고요. 이 대표단 선정 자체가 우크라이나 필요로 하는 재건 사업을 수행할 수 있는 기업을 국토교통부에서 엄선해서 선정을 했기 때문에 시사하는 바가 크고 찐 수혜주로 엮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유신은 토목 엔지니어링 회사로 도로를 건설하고 뭐 공항, 항만, 철도를 계획, 지반 터널을 짓는 등 건물 외 모든 도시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토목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에서 가장 필요한 사업이, 사업 중에 하나죠. 자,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요, 재건 사업을 하려면 이 종전이 필요합니다. 하다못해 종전 기대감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지금 오늘 나온 이슈를 잠깐 보시면요. 자, 젤렌스키, 트럼프 이십사 시간 내 종전, 이십사 분만 우크라이나에 있어보라, 그런 소리가 나오나, 협상설 극구 부인 이렇게 나와 있죠. 결국에 제가 좀 정리를 해온 내용을 보시면은 이슈를 좀 발췌를 했는데, 자, 젤렌스키 대통령은 우리는 테러리스트를 믿을 수 없다며 그들의 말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면서 종전에 아예 선을 이렇게 그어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군은 더 빨리 전진하고 러시아에 대한 예상의 공격을 위해서 다양한 작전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밝혔는데 지금 종전 분위기가 아니죠. 자, 이러고 있으니까 당연히 관련주들이 움직이는 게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재건 관련주들은 재료도 크고 추후에 정말로 종전이 되고 수주를 맺었을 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종전을 하거나 하다못해 종전 협상 기대감이 좀 많이 생겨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종전 기대감으로 인해서 슈팅이 나온 적이 한두 번이 아니죠. 자, 그래서 웬만해서는 이제는 진짜로 막 될 분위기가 아니면은 이전처럼 막 이렇게 강세를 보이기는 어, 힘들 수가 있다는 점 참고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다행히 이제 문의 주신 분은 뭐 여기 오만 원대, 육만 원대 잡은 게 아니라 어, 삼만 구천 원대 잡았기 때문에 기회비용도 좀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회비용 고려해서 삼만 삼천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어, 이게 바로 월봉 지지라인이거든요. 자, 주가 흐름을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행히도 이런 종목이 또 이슈에 따라서 순식간에 주가 변동이 될 수 있는 잭팟도 있기는 합니다. 자, 그래도 현 구간에서 뭐 일단은 기술적인 저항밖에 제가 뭐 이 점을 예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기술적인 저항 라인을 좀 짚어드리면은 딱 매수가 부근이 삼만 구천 원 선입니다. 자, 나는 기다리기 싫다, 기회비용을 좀 살리고 싶다 하시면요, 이 구간에서 털고 조금 더 이슈가 가시화되거나 아니면은 아싸리 저점에서 좀 재매수 타이밍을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나는 일단 뭐 종전이 되든 말든 가져가 보겠다 하시면은 삼만 구천 원 돌파 시 사만 사천 원까지는 이제 envelope 상단선이기 때문에 어, 반등 구간이 좀 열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라인까지는 잘 보시고 매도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삼만 구천 원에서 좀 고민을 하실 것 같아서 제가 그 고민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적어왔는데 삼만 구천 원 선에서 이제 반등을 해서 여기까지 올라갈 수는 있지만 이 구간에서 저항 라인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뭐 추가적으로 좀 가시화되는 이슈가 없다면 또 한 번 이렇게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 다 팔기는 너무 아쉽고 하면은요, 비중이 높다면 비중이라도 좀 줄여두시는 전략을 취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나무기술 유신도 봐드렸고요. 두 종목도 꼼꼼하게 해드리느라고 영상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자, 우선은 두 종목 다 추가 매수는 권해드리지 않고요. 개인 종목이라도 제가 최대한 손실 없이 리스크 없이 잘 빠져나올 수 있게끔 실질적으로 방향 정말 잘 잡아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처럼 혼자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은요, 설명란에 남겨놓은 카톡방 입장 시에 편하게 매매 신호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어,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가끔 가다가 들어오셨다가 대화가 없으니까 바로 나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거나 아니면은 방금까지 브리핑이 나갔다가 잠시 쉬어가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나가지 마시고 입장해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개인 종목 상담은 이번 주까지 받을 겁니다. 자, 골칫덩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방 입장 후에 어, 카톡으로 남겨주시면은 오늘처럼 제가 깔끔하게 방에다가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개인 종목 브리핑, 망한 종목 살리기 Let's go, 테마주 물리신분 찾습니다. 브리핑 드렸는데요. 아마 두 종목 모두 아니면은 같은 테마에 엮여 있는 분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카톡방에서는 조금 꾸준히 뭐 관련 테마 관련해서 글을 남겨드리도록 할 것이니까요. 이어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하트 꼭 한 번씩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하트 댓글 달아주신 만큼 저는 더 힘내서 다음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